오늘의 게임 산나비 고! 요새 수다가 느렸나? 백대령. 대령쯤 되면은 나는 나이가 몇 살인 거야? 원피스 할아버지, 루피네 할아버지도 준장인가 되지 않아? 준장이 더 높은 거야? 대령이 더 높은 거야? 군대를 몰라서. 어, 내가 준장이래. 아, 나 이거 찍었는데 준장이었어, 나? 아, 나는 준장이었구나. 아, 나 엄청 높은 사람이었구나. 나 엄청 높은 사람이었구나. <laughs> 준장이면은 스타로는 몇 개야? 나 별 달고 있구나. 준장, 소장, 중장, 대장. 아, 멍청한 놈 때문에 작전 다 실패하게 생겼네. 마구로 항로 그대로 유지해. 하지만 작전 영호가 발령됐다. 모든 통제권은 나한테 있어. 항로 그대로 유지해. 어, 나 파일럿 이 친구 좀 마음에 드는데? 이 친구 의리가 넘치는걸? <laughs> 근데 파일럿 아웃. 당신네들이 분명 신변안전 보장해준다고 했잖아요. 진정해 신변안전 그거 보장해주려고 내가 온 거야. 왜냐면 나는 원스타니까. 얘들아, 내가 준장이야. 이피 준장이라고 불러줘. 너 지금 군대였으면, 여기가 군대였으면은 눈도 못 마주칠 나 원스타에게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? <laughs> 미쳤나봐, 얘. 미쳤어? 야, 네가 무슨 짓 하는지 알아? 아, 그래. 살아있는 송장이 그렇게 되고 싶었던 거야? 그래서 지금 내 옆에 있겠다고 하는 거야? 그래, 내가 엄청 대단한 사람인 건 알지만 너라는 짐덩이를 달고 다닐 만큼 난 그렇게 강하지 않아. 바로 아래층인데 저 혼자 갔다 올까요? 아니, 무조건 따라가겠지? 왜냐면은 금나비 얘, 이 친구도 굉장히 꽃잎이처럼 금쪽이거든. 엄청난 금쪽이야, 얘도. 덕분에 거울 치료가 됐습니다. 어머! 에이, 어떻게 하라고? 나 못 봤어, 못 들었어. 어떻게, 어떻게, 이렇게, 아. 아닌데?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된다고? 어떻게 해야 된다고? 어떻게 해야 된다고? 이런 느낌으로? 아니, 어떻게 해야 된다고?
이렇게? 아, 이렇게. 뭔진 모르지만 이렇게. 어떻게 하는데 포대가 어디 있는데? 이렇게. 아, 이렇게. 짱 멋있지? 어머, 아저씨 죽었어. 천하무적인 줄 알았는데 내가 너무 많이 아프게 했나? 아, 진짜 너무 힘들다. 정신 차려. 나는 카멘 사관도 이겨낸 사람이야. 이거 산나비라는 게임인데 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. 안 돼! 여기 가가지고 됐어! 됐어! 여기서 살아남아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안녕, 얘들아. 나는 모르겠어, 이 게임. 원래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나?